제가 말씀드렸어요. 벽자세 그대로 워킹을 하더라. 벽자세 아까 어떻게 했어요? 머리 더 천장. 우리가 워킹을 할 때 배우지 않은 사람들은요, 워킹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은요, 그냥 워킹을 하려면 구부정해져요. 자동으로 어깨가 움츠러들어요. 근데 이거를 쭉 피시는 게 중요해요. 머리 천장, 배 긴장 힘 주시고요. 보폭이 넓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우선 팔 동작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손 이렇게 얹으시고 시작을 할 건데요. 보폭이 넓으려면 컴퍼스 아시죠? 원 그리는 컴퍼스. 내 다리가 컴퍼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심, 아까 벽자세 그대로 중심을 잡으신 상태에서 다리를 90도로 들어요. 다 같이 해볼게요. 90도. 네, 90도로 들었다가 쭉 피세요. 필 때 여기 발목을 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계시면 안 돼요. 발목 피신 상태에서 내디뎠을 때 뒷발이 이렇게 끌려오죠. 좀 전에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은 보폭이 좁았어요. 어떻게? 요 정도. 요 정도 걸어서 끌어올 게 없어요. 두 발이 다 지면에 닿았어요. 근데 모델들은요, 워킹 보폭이 커요. 어떻게? 뒷발이 끌어올 정도로. 그거를 교정하려고 봤더니 모델들의 워킹, 잠깐 노래 한번 틀어서 제가 한번 살짝.
Venha quem quiser, faça o que puder, por à disposição. Me chama que eu vou, se é pra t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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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mbém tô. A sociedade chegou, já sambou. Swing, oh, oh. Pasque, pasque, pasque. Onde você vai?
네, 이렇게 지금 했는데 보폭이 넓어요. 그쵸? 그리고 빠르지 않아요. 대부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이때 무릎이 펴져서 일직선상에 다리가 길어 보여야 되는 게 포인트더라.
내가 이쪽으로 이제
네, 그거 기억하시면서 내 발코는요, 발코를 11자로 11자로 유지하면서 어깨 최대한 끌어내리시면서 다시 한번 어깨 내리.
키가 들어가 있지? 몸이 짧은데 같이 가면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무릎 치면서 하나, 둘, 셋. 박자 하면서 너무 빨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똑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여기 꼿꼿하게 하기 꼿꼿하게 당기시고 이렇게 해서 시선. 네, 딱 이 자세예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서 계신 데는 발이 활자예요. 이쪽 발이. 시작. 하나, 둘, 셋. 흔들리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힘차게 부르는데 처음 갈 때 이러고 가요.
어쨌든 그것도 결혼을 그냥
이러고 가요. 땅 보고 마이크 잡고 잘한다고 잘해 보이지 않거든요. 첫 이미지가 당당하게 가서 마이크 딱 잡고 하는 거랑 틀려요. 첫 이미지, 내가 나의 이름을 말하기 이전에 워킹 몇 걸음이 나의 이미지는 4초 안에 결정이 난다고 해요. 4초는요, 걸어갔을 때 4초예요. 들어오는 순간부터 하나, 둘, 셋 끝난 거예요. 첫 이미지 끝난 거예요. 마이크까지 가기 전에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걸음이 되게 중요한데 이 한 걸음 한 걸음은 우리가 공들여서 우리 워킹을 할 때요, 연애에서 10원짜리 워킹 하실래요?
그렇지. 음.
5만원짜리 워킹 하실래요?
5만 원.
5만원. 한 걸음에 돈이라고 생각해보세요. 5만원짜리. 한 걸음에 그냥 10원짜리. 털레 털레 털레. 10원짜리 워킹을 할 것이냐? 한 걸음을 거들여도 5만원짜리 워킹을 할 것이냐? 네. 시니어분들 돈 얘기하면 갑자기 눈이 확 띄어지시죠?
그럼 이제
뭐냐면요, 나의 몸값은요, 내 걸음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벽에 지금 시작하기 전에는 벽에 딱 서서 내 몸을 벽 자세로 유지하고 한 걸음.
이 사업은 뭔가 좋은 사업을 혼자 사업을.
한 걸음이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벽 자세하고 한 걸음. 둘, 셋. 아셨죠? 다시 한번 다 같이 우리 다 같이 로테이션으로 10바퀴. 예. 저희 막 수업할 때 100바퀴도 해요. <laughs> 여기는 여러분들은 10바퀴. 왔다 갔다 하는 게 한 바퀴예요. 하고 요거 이제 여기 5발자국 6발자국 있잖아요. 요거 하고 나서 이제 한 분씩 길게 워킹 해보는 거 할 거예요. 하나, 둘, 셋으로. 그러니까 지금 할 때 중요한 거는 상체 흔들리지 않는 거, 상체는 꼿꼿하게 서 있는 거, 머리 천장을 쭉 당겨서 서 있는 거, 턱 들지 않고 내려서 정면 보는 거, 배에 힘 주는 거, 무릎 하나, 둘, 셋 할 때 무릎 스치는 거, 무릎 핀 상태에서 스치는 거. 그거 유지하면서 다 같이 이번엔 다 같이 본인이 하는 거잖아요. 내가 입으로 말하면서 구경하는 거랑 남이 들어주는 걸로 구경하는 거랑 틀려요. 하나는 내가 말을 하면 내가 인식을 하잖아요. 자각을 하잖아요. 하나는 듣는 거. 하나, 둘, 셋.
둘 할 때 어디? 지금 몇 번 어떻게 되면 하나, 어물쩍 넘어가시는 분 있어요. 이게 둘인지 셋인지. 하나는 드는 거, 둘은 쭉 피는 거. 둘은 쭉 피는 거, 셋은 디뎠을 때 뒷발이 오는 게 셋. 이해하셨죠? 다 같이 본인이 구경하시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구경합니다.
둘,
흔들리지 않게 중심 잡아서 어깨 내리고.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노래 상관.
하나, 둘,
네, 좋아요.
하나, 둘, 하나,
좋아요. 좋아요.
세 명.
바른 자세 유지하는 방법. 이 자세를 바른 자세로 하면요, 독소가 안 생겨요. 독소가 이렇게 거북목 맨날 컴퓨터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독소가 차서요, 나중에 여기 살쪄가지고 이게 안 돼요.
내가 그래.
내가 바른 자세를 하면요, 독소가 빠져요. 몸매가 예뻐져요. 보세요. 우리 장기가요, 구부정하면 눌려요. 그쵸? 이걸 바른 자세로 했을 때 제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 걷는 것, 첫걸음만. 오늘의 수업의 포인트는 첫걸음만. 저번에 수업하셨던 분들도 도찐, 개찐 다 똑같아요. 오히려 또 오늘 하신 분들이 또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 말 뭐냐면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내 템포에 맞춰서 집에서 천천히, 하나는 하나 확실히, 둘은 둘 확실히, 셋은 무릎 이 핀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야 되는데, 이때 빨리 하다 보니까 하나, 둘, 셋, 어물쩍, 어물쩍, 어물쩍 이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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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한 워킹 되는 거예요. 하나 할 때 확실히, 둘 할 때 쭉 펴서, 셋 할 때 무릎 핀 상태로 뒷발이 뒤에서 올 수 있게 해서 바른 자세 유지하는 거, 상체 흔들림 없이 상체 유지하면서 팔 아직 안 흔들었잖아요. 자세 잡으려고 허리에다 놓은 거예요. 네, 균형 잡으려고 이렇게 해서 집에서 좀 연습하시면, 이건 어디서나 할 수 있잖아요. 주방이라든지 거실에서라든지 아니면 뭐 지하 주차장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잘못하다가 차 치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안전한 곳에서 집중하다가 보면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안전한 곳에서 왜 그 산책로 있잖아요. 뭐 양재천이라든지 이런 산책로에서 누가 보든 말든 그냥 내가 음악 틀어놓고 내 템포에 맞춰서 워킹 해보는 거, 바른 자세 유지해보는 거, 일상생활에서 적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집에서 하면 돼.
이렇게 해서 우리 너무 무리한 거 전혀 하지 않았음에도 바른 자세 만들어가는 거 일주일 동안 연습해 주시면 다음번 수업할 때 다른 코멘트가 들어가요. 지금 가장 기초적인 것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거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질문 있으신 분?